오늘 공부할 단어를 확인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선생님 이름은 김기혁이에요. 그림을 보세요. 나라예요. 나라를 배워요. 선생님은 한국 사람이에요. 따라하세요. 한국, 한국. 여러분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대답할 수 있어요. 러시아예요. 따라하세요. 러시아, 러시아. 미국이에요. 따라하세요. 미국, 미국. 베트남이에요. 따라하세요. 베트남, 베트남. 멕시코예요. 따라하세요. 멕시코, 멕시코. 중국이에요. 따라하세요. 중국, 중국. 잘했어요. 여러분, 저는 선생님이에요. 여러분은 학생이에요. 선생님, 학생, 직업이에요. 저는 선생님이에요. 따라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여러분은 학생이에요. 따라하세요. 학생, 학생. 모두 잘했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여러분을 만나요. 선생님이 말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한국 사람이에요. 자기소개예요.
이렇게 처음 만난 사람에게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라고 말해요. 따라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선생님은 몰라요. 궁금해요. 어느를 써요. 따라하세요. 어느, 어느. 따라하세요. 나라, 나라, 한국, 러시아, 베트남, 멕시코 모두 나라예요. 다음을 봐요. 사람이에요. 따라하세요. 사람, 사람. 잘했어요. 여러분, 배운 표현을 다시 확인해 볼까요? 이제 여러분은 나라를 말할 수 있어요. 따라하세요. 한국, 한국, 러시아, 러시아, 미국, 미국, 베트남, 베트남, 멕시코, 멕시코, 중국, 중국. 잘했어요. 여러분은 직업을 말할 수 있어요. 따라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학생, 학생. 여러분은 자기 소개를 할 수 있어요. 따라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느, 어느, 나라, 나라, 사람, 사람.
이제 문법을 공부해 볼까요?